요 종목도 일전에 이제 가지고 나왔던 이제 종목이었습니다. 뭐 오늘은 이제 세 종목 좋다. 일단은 기존에 가지고 나왔던 종목군들을 이제 소개를 해드리는데, 네, 오늘 이제 유진로봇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유진로봇은 9월 16일, 22일, 이렇게 최고의 한번 시간을 해서 소개를 해드렸던 종목이었었죠. 자, 과연 디베스가 왜 세 개라는 종목을 이렇게 기존에 가지고 있는 종목을 가지고 나왔을까? 이거를 조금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소개를 해드린 종목들 유형을 보시면요. 대부분 2분기 실적이 상당히 좋게 나왔던 종목들입니다. 그리고 하반기에서 어차피 지금은 어닝 시즌 구간이기 때문에 실적이 좋은 종목들, 테마가 끝나게 되면은 분명히 이제 테마에서 끝이 나게 되면은 여기에 따라서 실적주밖에는 기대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 개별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 종목군 중에서 우리는 실적이 양호하게 나올 수 있는 종목, 실적이 기대할 수 있는 종목, 그런 쪽에다 주목을 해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 강하게 상승이 나왔던 종목 중 핫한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유진로봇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뭐 아시다시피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최근에 조금 이제 이슈가 상당히 좀 많이 좀 부각이 되었던 종목이었었죠. 최근 걸로 이제 보게 된다고 하게 되면은 이제 3D 프린터로 이제 로봇 이제 사업 이런 것도 이제 진출을 관련해서 얘기가 좀 나오면서 특징적으로 이제 부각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크게 한번 시세가 나오면 이 로봇 관련된 분야 같은 경우는요, 상당히 조금 적용할 수 있는 분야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산업이기 때문에요. 무엇보다도 정부에서도 계속적으로 이 로봇 산업에 대해서 13조 원 정도 추정치로 이제 적극적으로 이제 지원 방안을 좀 내놓은 상태고, 또 대기업인 삼성이라든가 LG 같은 경우도 자, 이런 분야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지금 투자를 한다는 그런 뉘앙스를 좀 풍겼기 때문에 우리가 관심 있게 좀 지켜봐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로봇 관련주 같은 경우는 이제 사물인터넷에서 미래 신성장 동력으로 이제 키울 수 있는 사물인터넷하고 연관성이 좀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ITU 전권대회 있죠? 이런 걸 지금 진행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차피 로봇 관련주 같은 경우는요, 앞으로 우리 실상에서 상당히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분야가 상당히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는 상당히 좀 싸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그래서 유진로봇을 한번 좀 주목을 하시라고 다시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리겠고, 자, 그러면은 기술적으로 과연 이 종목 자체가 지금까지도 상당히 많이 올라가는데, 제가 제시를 해드리고 나서 50%가 넘게 상승이 나왔어요. 예, 많이 나왔죠, 우리 시청자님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 충분히 우리 시청자님도 잡아가지고 매매하셔가지고 수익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희망을 가지시고, 자, 기술적으로 제가 한번 포인트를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봉상에서 제가 9월 달에서 어디에서 제시를 해드렸죠? 최초에서 이 기준선, 자, 영망치형이 발생되면서 이 반전 캔들 신호가 나왔을 때 요때 가지고 나왔죠. 거래량이 완전하게 바닥이 나왔던 시점, 전진적으로 해서 구름대를 이때 돌파가 되고 나서 어떻습니까? 항상 구름대 돌파 시점부터 우리는 눈여겨봐야 됩니다. 예, 우리는 기술적으로 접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돌파가 되고 나서부터 주가 자체가 완전하게 정배열 패턴으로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죠. 그러니까 지금은 어느 정도 이슈가 부각이 되고 나서 거래가 서서히 증가가 되고 있습니다. 전고점. 자, 전고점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장님들. 자, 그러면은 주봉과 월봉상에서 월봉이 너무 좋습니다. 월봉이 일봉, 주봉 저리 갈 정도로 월봉 자체가 정말로 이상적인 흐름을 좀 보이고 있어요. 이건 대세 파동으로 갈 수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그러면 지금 목표가를 보시면 어디까지 향할 수 있습니까? 우리 시장님들. 제가 항상 알려드렸던 자리. 상단에 있는 구름대가 얼마죠? 예, 6,700원을 지금 향하고 있죠. 자, 그러면은 지금 이 가격권에서 충분히 6,000원을 한번 돌파를 나왔기 때문에 700원 정도까지는 그 언저리 부분까지는 돌파가 도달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목표가는 얼마죠? 바로 6,700원. 6,700원을 제시해드리겠고요. 손절가는 얼마입니까? 자, 손절가 같은 지금 현재 구간대에서 5,140원. 네, 5,140원. 요것만 설정 대응하시면은 이 종목은 크게 무리가 없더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내일의 한방 마지막 종목 박호정 전문가님께서 제시해 주셨습니다. 유진 로봇이었는데요. 이미 9월 16일 3,900원대에서 제시를 해주셨습니다. 오늘장에서 종가상 5,810원을 기록하면서 큰 상승을 보인 종목인데요. 이 로봇 산업 관련 종목이죠. 주가가 돌려지고 나서 정배열로 잘 다져주고 있는 상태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지금 종가대에서 이 추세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다는 관점에서 가격적인 전략 제시해 주셨습니다. 목표가 6,700원 제시해 주셨고요. 손절가는 5,140원으로 대응을 해보신다면 좋은 전략이 될 것 같습니다.